반갑습니다 송광호입니다. 이제 어, 뭐 이렇게 귀한 토요일 휴일날 이렇게 어, 예, 정말 시간 내셔가지고 어, 영화 한편 이렇게 관람하는 게 사실 두 시간이 아니잖아요. 사실 왔다 갔다 뭐 점심도 드셔야 되고 그 하루를 투자하시는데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100만 돌파다 오전에 뭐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100만이 저희들에게는 천만이 천만 같은 그런 어 소중함과 감사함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의 그 그럼 하나하나가 지금 저희들의 큰 힘이 될 뿐더러 어더 나아가서 한국 영화 전체를 풍성하게 만들고 또 살찌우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뜻깊고 어, 뭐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들 뿐만이 아니라 뭐 배두나 씨 지금까지 못하지만 임승수 군 어, 그리고 뭐 수탄 어, 우리 과매우 좋은 배우들의 어떤 그 작은 역할이지만 어, 빛나는 연기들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신나고 재미있고 뭐 이런 영화도 있지만 좀 이렇게 뭔가 좀 가슴속에 좀 알이고. 생각할 게 많은 그런 영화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소중한 어떤 경험이 될수 있는 그런 영화로 오래 동안 기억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소영 역을 맡았던 아이유 이수연입니다. 예, 영화 잘 보셨나요? 네. 이렇게 괜히 한 번씩 여쭤보게 되는데 그때마다 돌아간. 관에서 관객분들이 항상 네 이렇게 웃는 얼굴로 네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아, 물론 저희가 또 앞에 있으니까 더 예의상 그렇게 말씀해주시는 걸 수도 있지만 되게 기분이 좋고 그때마다 참 보람차고 그래요 오늘도 그렇게 네라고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이제 끝나고 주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잖아요 저희 영화에서. 보시고 뭔가 느꼈던 따뜻함, 촉촉함 그런 기운들로 평소보다 좀더 좋은 주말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네 여러분 주말인데요. 이렇게 힘겹게 또 극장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어제 극장에 가서 마녀2를 봤습니다. 네, 어, 지금 저희 영화뿐만이 아니라 또 한국 영화가 다시 한번또 이렇게 또 범죄도시는 또 천만 관객이 되고, 관객분들을 극장에서 많이 만나뵐 수 있어서 지금 저도 한 명의 또 관객으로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극장 또 브로커를 시작으로, 극장으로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저희는 또 다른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주말 어, 잘 보내시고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노우입니다 <노라. 웃음> 네, 어, 네, 이렇게 우선 어, 주말에 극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네, 지난 한2 년을 넘게 관객분들 네, 못뵀었는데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즐겁고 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기운 받아서또 열심히 일해서 좋은 영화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소식들을 나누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SNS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영화 생각하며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